이거 앞에서 공식을 설명할 때 빼먹긴 빼먹었는데, 자, 봐봐. 이거 세로 형태로 써볼게. 그래서 이거 곱한다고 생각해봐. 자, 이렇게 곱하면 뭐야? x 세제곱. 그리고 그 다음에 x제곱 쓸 건데 내림차순으로. 내림차순으로 x제곱 쓰려면 1이랑 그러니까 숫자 하나랑 x 두 개 곱하면 되잖아. 맞니? 그런 식으로 치면은 1x제곱도 있을 거고 그다음 3x제곱도 있겠지? 이해되니? 그 다음 5x제곱도 있겠지? 이해되니? 그 다음은 그 다음 x 쓸 건데 x는 숫자, 숫자, 문자 곱하면 되지? 그럼 x 나오잖아. 그럼 3, 그러면 이렇게 하면 3x, 이렇게 하면 15x, 그 다음 이렇게 하면 5x. 이해되니? 3x, 15x, 그다음 5x 다 더해야 돼. 이해되니? 그다음 더하기 상수항은 15. 알겠니? 계산해. 자, 똑같아. 이하 동문 너가 해. 자, 그다음 <clears throat> 전개하시오. 여기 써있잖아. 이걸로 이것대로 가면 돼. 자, x제곱, y제곱, z제곱 더하기 2xy. 그 다음은 그러니까 뭐냐면 a 자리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x 더하기 y 더하기 마이너스 z라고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생각해서 a, b, c라고 생각해서 전개하면 돼. 이해되니? 그럼 2xy. 근데 이제 아이고, 아이고. 근데 2xy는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부호가 바뀌지? 빼기 2yz 빼기 2zx 그런 부분이 살짝 다른 것 뿐이지. 마이너스 때문에. 이것도 너가 해. 자, 14번 할게. 이것도 마찬가지 아니야? 여기 보이니? 이것대로 하면 돼. 자, 9가 아니고 27x 제곱 더하기 27x 제곱 더하기 9x 더하기 1. 괜찮니? 그 다음은 이렇게. 자, 이거 외워. 빨리 외워. 어쩔 수 없어. 빨리 외워버려. 자, x 세제곱 더하기 1. 지금 안 푸는 거 다 네가 풀으라는 뜻이야. 그 다음은 이거는 이거 자, 외워. 어쩔 수 없다니까. 외워. 그러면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그 다음은 빼기 c 세제곱 그 다음은 더하기 3abc. 왜 이렇게 부호가 왜 이런 식으로 되는지 이해되니? 이거 이해돼? 그냥 여기 놓고 푼 거야. 여기 놓고 푼 건데 여기 B 자리랑 A 자리는 똑같지. 근데 C 자리가 마이너스가 바뀌었지. 얘도 이렇게 생각하라니까. 응, 이렇게 생각하라고. 그러니까 A, B, C, C 자리에 마이너스 C가 들어간 거지. 이해되니? 그렇게 해서 여기다 대입하는 뜻이야. 이거 이해 안 되면은 물어봐. 질문해. 알겠니? 자, 그다음 17번. 얘도 여기 보이니? 그냥 놓고 풀면 돼. X 4제곱, X제곱 더하기 1. 알겠니? 나머지 다 풀어라.